8월 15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잠언 20장 3절입니다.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다툼을 멀리하고 다툼을 일으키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다툼은 미련한 것 아니겠습니까? 다툼을 인하여서 서로의 관계가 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공동체 안에서 다툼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공동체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도는 교회 안에서 다투지 말아야 할 겁니다. 여기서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다라고 했는데요. 멀리하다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다툼에 말려 있을 때에 바로 중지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다툼을 일으키지도 않았는데 상대방이 다툼을 시도할 때에 내가 가만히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그래서 다툼을 중지하고 다툼의 시비에 말려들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 이게 사람에게 영광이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툼을 일으키는 자마다 미련한 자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일으키다라고 하는 이런 단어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일으키는 겁니다. 다투면 자기 속에 있는 것들을 다 드러내는 겁니다. 자기 성격이라든가 자기의 그런 그 혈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드러내게 되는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이게 다투면서 속이 상하니까 다른 사람의 것도 다 발가벗겨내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다툼이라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툼을 멀리하고, 즉 중지하고 다툼에 말려들지 말고, 그리고 다툼을 일으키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한 날도 우리가 관계 속에 살아가는데 다투지 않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이해하고 또 상대방을 관용하고 또 상대방의 모든 것들을 포용할 수 있는 이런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의 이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머무는 곳에서 다툼, 분쟁의 관계가 아니고 좋은 이런 그 믿음의 관계, 또 성도의 교제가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늘 온유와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와의 관계 속에서 다툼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제의 삶, 화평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